우리는 5G로 속도가 더 빨라지길 기대합니다. 영화나 음악의 다운로드 속도가 아닌, 가족이 아플 때 구급차가 병원에 도착하는 속도, 아이가 길을 잃었을 때 엄마의 품으로 돌아오는 속도, 보고 싶은 사람을 바로 눈앞에 부르는 속도, 위험으로부터 안전한 세상이 오는 속도. 세상에는 더 빨라져야 할 속도가 있습니다. 최고속도 2.7기가 초 5G, SKT 5GX. 네트워크의 속도를 넘어 세상의 속도를 움직이는 시대. 초시대 생활이 되다. SKT 5GX.